허허, 이 친구 우리 만왕이, 만왕이가 지금 곤충 씨름장에서 일광욕을 즐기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오 층 곤충 씨름장. 과연 오늘이 만왕이 상대는 누가 될 것인가? 자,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화. 자, 여기는 오 층 곤충 생태 전시실, 생체, 생체 전시실에서 오늘 저희 만왕이를 상대로 도전장을 내, 도전장을 건네러 오신 분이 계십니다. 자, 과연 어떤 분일까요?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혹시 친구분 성함이?
음, 정하인이요.
네, 정하인님 오셨고요. 오늘 고척돔 쪽에서 오셨다는데 이 친구의 이름은 혹시 어떻게 될까요?
극사요.
극사요. 네, 극사랑 저희 만왕이 과연 오늘의 명, 오늘의 승부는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 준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이 극너비, 어, 근왕, 극왕이, 오른쪽이 만왕입니다. 자, 지금 곤충 씨름장 외나무다리에서 만났는데요. 자, 과연 어떻게 흘러갈까요? 네, 두 친구가 지금 턱을 맞대면서 서로 신경전 중입니다. 자, 과연 일단은 서로 눈치를 서로 보는 상황인데요. 사실 사-, 사슴벌레가 그렇게 다툼을 좋아하는 곤충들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생존을 위해서 다툼을 하는 거지 그렇게 막 싸우는 걸 그렇게 좋아하는 애들은 아니에요, 사실. 근데 저희는 이제 곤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저희 만천에 오시면은 추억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곤충 씨름을 진행하는 거고요. 자, 과연 이 승부의 결말은 어떻게 될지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왕이랑 극왕이가 서로 이제 맞부딪히기 시작했는데요. 자, 지금 서로 턱을 맞물러 가면서 서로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한번 여기서 지금 극왕이가 들어 올리기 아주 좋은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요. 저희 만왕이도 지금 참나무 껍질을 잡고서 아주 강하게 버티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극사랑 만왕이 다시 붙었는데요. 제가 아까 극사를 그, 극왕이라고 잘못 소개를 했네요. 네, 만왕이가 극사를 꽉 잡았습니다. 근데 극사도 지금 버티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서로 빠드득 빠드득 거리면서 지금 버티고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에서 제일 강한 사슴벌레가 왕사슴벌레이긴 하죠. 왕사슴벌레 자체가 원래 순한종이긴 한데 그 화가 나면은 다른 사슴벌레들을 압도할 정도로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종류고요. 자, 지금 서로 빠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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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면서 지금 서로 신경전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극왕이, 에, 극사가 지금 반격을 하고는 싶은데 지금 제대로 낑겨가지고 반격을 아쉽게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과연 역전승이 나올 수 있을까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상황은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만왕이가 매우 유리한 상태인데요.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극사가 이겨야 되는데, 근데 체급으로 보면은 저희 만왕이가 극사보다 그렇게 크진 않아가지고 만왕이도 지금 애를 먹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곤충 젤리를 두고 서로 서로 내 거야! 내 거야! 이러면서 서로 지금 경쟁을 하는 모습입니다. 네, 극사랑 만왕이 지금 서-, 서로 이제 뿔 맞물리다가 극사가 살짝 밀어붙였다가 다시 이제 만왕이랑 이제 극사랑 서로 갈 길을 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한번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붙여보고 지금 두 친구가 지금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상-, 상황을 보고서 한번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게 더 커요?
네, 만왕이가 지금 승부를 포기를 하고 지금 다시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니면
네, 그러면 오늘 힘겨루기 상황은 굉장히 멋졌는데요. 일단 저희 만왕이가 그렇게 다툼을 좋아하는 친구는 아니라 그렇게 큰 다툼을 피하고자 지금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승자는 손님분께서 가져오신 극사, 극사가 오늘이 우승 곤충이고요. 자, 그러면 우승을 하셨으니까 경품을 드리는 이벤트를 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정하인 씨 오늘 곤충 씨름 소감 어떠셨나요?
음, 좋았어요.
네, 좋았, 좋았다고 하십니다. 네, 또 자세한 소감 혹시 있으실까요?
음, 좋았고 이 곤충 표본을 가져서 더더욱 좋았어요.
아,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이 정하인 친구, 하인 친구한테 저희가 우승 상품으로 두점박이 육십 밀리미터짜리 곤충 표본을 선, 거-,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더 즐거운 모습으로 한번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만천 곤충 씨름장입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한번 찾아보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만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